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한텍, 현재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지만 오늘자 이 음봉을 조금 만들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차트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 현재 이 저점을 찍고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당시 들어왔던 수급들이 빠져나가질 않은 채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말라가면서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현재 강한 호재와 함께 테마를 만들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저점 대비 거의 두 배 가까운 상승을 한 만큼 단기적인 조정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 조정이 나오게 되었을 때 거래대금 자체가 말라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자 하는 물량이 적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매도를 하고자 하는 물량이 적을 경우 테마 혹은 이 재료에 대한 유지가 되게 된다면 지지를 받은 이후 다시 한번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한텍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어떤 재료가 있는지, 그리고 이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한텍 우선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이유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한텍 같은 경우에는 알래스카 엘엔지, 현재 미국에서 강력하게 요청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주입니다. 특히나 이 알래스카 엘엔지에 참여를 하게 되었을 때 실질적인 투자 비용보다 이 탄소 포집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데, 이 탄소 포집 기술에 대한 핵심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알래스카 엘엔지 참여를 하게 된다면 한텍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겠죠. 이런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단순히 이뿐만 아니라 현재 이 최대 주주 구성에서 현재 이 한텍에 대한 지분을 칠십 퍼센트 가까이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중에 풀려있는 물량 자체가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세력들 역시 조금만 매수를 하더라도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한텍 같은 경우에는 테마와 함께 품절주라는 강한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배경 역시 가지고 있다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한텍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이 반등 이후 강한 지지라인 위에서 버텨주고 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이 오늘자 역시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지지라인 위에서 마무리가 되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 주가에 대한 강한 반등, 전 고점들을 뚫어주고 반등을 했을 때 사월 구일 갭을 띄운 이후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눌림을 받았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조정을 받을 때 역시 거래대금은 많이 터졌지만 갭을 메꾸고 나서 주가에 대한 강한 반등이 바로 다음날 나왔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현재 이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 갭을 띄우고 매도 물량들을 모두 받아 먹은 채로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반등을 시켰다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텍 같은 경우에는 현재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수 있는 재료에 대한 유지와 함께 현재 들어와 있는 수급들이 이탈되지 않은 채로 강한 수급을 토대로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가에 대한 횡보 이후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은 높다고 보셔야 되고, 만약에 이 사만 천 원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오게 된다면 그 당시에 이 거래대금 자체가 터지면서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매도를 준비하셔야겠지만, 만약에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은 채로 주가가 조금 더 조정을 받게 될 경우 삼만 칠천오백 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한텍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손절가를 이 삼만 칠천오백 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아직 매수를 하지 못하신 분들, 주가가 충분히 사만 천 원 부근에서부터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도 보셔야 되지만, 만약에 이 사만 천 원을 깨고 내려가게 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삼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부터 최저점 매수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단순히 이 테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현재 이 한텍 실적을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이 매출 자체는 작년 대비 조금 줄었다는 게 보이실 테지만 흑자 전환 이후 순이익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죠. 이렇게 이 기업 자체에 대한 실적 자체도 좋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강한 테마까지 끼고 현재 이 대주주가 칠십 퍼센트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한텍은 알래스카 엘엔지에 대한 핵심적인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현재 이 한텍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된다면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한텍 어디서 매수를 하는지 매수하기 전에 현재 오백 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매수 이후 수익과 손실을 어떻게 보는지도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호재나 악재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실시간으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조건 수익을 내드리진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에게 강한 호재나 테마가 있을 경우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게, 특히 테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일 등주부터 후속주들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최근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듯 한텍과의 동양철관, 알래스카 엘엔지에 대한 테마, 수혜 기대감이 커지면서 충분히 동양철관이 대장주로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한텍 역시 대장주는 아니었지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현재 최대 주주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시중에 풀려있는 물량 자체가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품절주로서 조금만 수급이 들어오더라도 주가가 강한 반등을 해줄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눌리는 시점 매수 이후 수익을 낼 수 있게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당연히 대장주인 동양철관, 주가가 눌릴 때 분할 매수를 통해서 매수 이후 현재 이 오십 퍼센트 물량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테마들이 만들어졌을 때 대장주를 어떻게 공략해야 되고 후속주들 반등을 이끌어갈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되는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현재 이 조기 대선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정치 테마 역시 여러분들이 웹캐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역화폐 핵심 수혜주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 반등을 했을 때 전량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이야기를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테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강한 호재가 나왔을 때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에스케이의 인수 기대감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요. 과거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던 그 길을 그대로 걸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충분히 반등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대응을 통해서 절반은 수익을 내고 나머지 물량들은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 노려가면서 매도했던 물량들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저점이 올 때마다 모아갈 수 있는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매수를 하는 종목들, 제가 매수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수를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저도 사람인지라 백 퍼센트 무조건 수익을 내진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승률 높은 자리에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준에 제가 알고 있는 지식까지 모두 더해가면서 여러분들의 타점들을 만들어가고 그동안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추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무조건 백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단순히 수익만 바라시는 분들보다는 함께 공부를 하면서 매매 타점들을 고쳐가고 현재 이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죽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들지 저도 알고 있고요. 이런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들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입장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텔레그램 사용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단타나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들 제 휴대폰 화면을 그대로 녹화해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일로보틱스와 웹캐시 그리고 이 동양철강뿐만 아니라 유일로보틱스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이 종목들에 대해서 그대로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게 모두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이 텔레그램과 문자를 통해서 그리고 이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어떻게 했고 당일 수익과 손실이 얼마나 났는지에 대해서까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마지막 두 자리만 적어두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링크와 함께 문자로 이렇게 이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